많은 분들이 간에 좋다고 소문난 식품을 찾지만 검증되지 않은 제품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간 기능 회복을 위한 식품을 선택할 때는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많은 전통식품이나 한약재가 간에 좋다고 전해지지만 이들 제품 대부분은 안전성과 효능을 검증하는 독성 실험을 거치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특히 독성이 검증되지 않은 한약재를 잘못 섭취하면 간 해독 기능을 방해해 체내 독소가 쌓이고 더 큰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안전성과 효과가 공식적으로 인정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키내추럴에서 개발한 오키목초액 추출물은 1997년 특허 기술로 목초액에서 유효 성분만 추출했고 보건복지부 국립독성연구소에서 철저한 독성 검사를 통과했습니다. 또한 식품심의위원회에서 새로운 물질로 심의를 의결하고 2007년 식약처 건강기능식품위원회에서 안전성을 공식 승인받았습니다. 이처럼 엄격한 검증을 거친 제품이기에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습니다. 오키목초액은 혈행 개선, 혈당 조절, 숙취 해소, 아토피 치료, 간 기능 개선, 항암, 항산화 작용, 해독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가 입증되어 국내외 대학 및 전문기관에서 다양한 실험과 연구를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지친 간과 몸, 피부 건강까지 개선하고 싶은 분들께 오키목초액은 자연이 준 검증된 선물입니다. 오키목초액과 함께 꾸준히 건강을 챙기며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분들은 010-8498-9964로 문의 주세요. 글로벌 치유연구소 원장 신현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